그 사람 뭐 하는데 10시에 퇴근을 해?
제가 지금 뭐 하고 있냐고요? 지금 레몬 에이드를 시켰는데 이렇게 밑에 레몬이 있는 걸 이렇게 콩콩콩 찌우면 금방 레몬즙이 쉽게 우러난다고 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검단수? 검단수가 뭐야? 아, 아.
옆에 언니도 똑같은 걸 시켰는데 언니가 이렇게 또 팁을 주네요. 이거 좋은 팁인 것 같지 않아요? 이거 모르셨죠, 여러분? 앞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우러날 때까지 시간을 많이 두고 있으면 괜찮은데 급하게 먹을 때는 이렇게 콩콩콩 방아를 찧세요. 그러면 레몬즙이 쉽게 우러난답니다. 아, 이거 굉장히 좋은 정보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할 생각을 어떻게 했지, 우리 언니는? 아, 정말 역시 생활의 팁입니다.